안녕하십니까, 알파스트리트 파트너스입니다. 2024년 1월 4일 목요일 마감 시황 보겠습니다. 코스피지수가 0.78% 빠져서 2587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오늘도 코스피 하락을 했습니다. 제법 조정폭이 커지고 있는데요. 오늘 장중 저점이 보면 2580까지 빠져가지고 거의 100포인트 가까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참 순식간에 빠졌고요. 불과 요때가 고점이죠. 1월 2일이 고점인데, 네, 지금 거의 2거래일 만에 이렇게 100포인트가, 고점 대비 100포인트가 2거래일 만에 이렇게 빠졌습니다. 그래서 참 굉장히 이렇게 급하게 이렇게 빠지는 그런 모습이 나왔고요. 오늘도 보면 그 기관이 8천억 판 걸로 나와 있는데 금융투자가 거의 6천억이거든요. 네, 선물 매도가 이렇게 주가 된 것 같습니다. 선물 매도가 이렇게 급하게 나오면서 금융투자에서는 계속해서 이제 차익거래로 이제 매물이 나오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선물이 끌어올렸던 만큼 또 선물이 이렇게 끌어내리는 그런 장이 되고 있습니다. 네, 어제 미국 증시 조정을 받았죠. 근데 사실은 미국 증시는 조정을 받을 만 했습니다. 지금 굉장히 높죠. 지수가 보면 특히 다우 같은 경우 사상 최고치를 갔었거든요. 1월 2일자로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다 보니까 워낙 가격에 대한 부담이 있었고 살짝 조정을 받은 거예요. 보면 다우 같은 경우는 보면 지금 고점 사상 최고치 대비 1% 정도밖에 조정을 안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는 사실 통상적인 조정의 수준이고요. 사실 지금 시장 참여자들이 좀 우려하는 거는 미국 시장의 조정이 좀 깊게 나오지 않을까 이런 거를 예상을 하거든요. 이제 겨우 다우는 1% 빠진 수준이라서 만약에 한 5% 정도 이렇게 조정을 받는다고 했을 때 국내 증시가 상당히 빠질 것 같은 그런 좀 불안감이 있습니다. 이미 우리 코스피 같은 경우는 거의 100포인트니까 한 4% 가까이 빠졌는데, 참 이 하락장에는 그 하락폭이 굉장히 크다는 게 코스피가 정말 약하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다우가 1% 빠지는 동안 코스피가 거의 4%가 빠졌으니까요. 지금 하락은 거의 4배 가까이 이렇게 진행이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주요 종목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늘 삼성전자 0.5% 빠져서 76,600원에 마감을 했고요. SK하이닉스도 0.29% 이렇게 빠졌습니다. 오늘 좀 하락폭이 컸던 거는 셀트리온인데요. 셀트리온이 거의 6% 가까이 빠졌습니다. 셀트리온이 참 최근에 많이 올라왔죠. 많이 올라오고 사실 어제는 좀 셀트리온이 버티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여지없네요. 오늘 이렇게 또 혼자 많이 빠지면서 결국에는 어느 정도 다 이렇게 키를 맞추는 그런 모습이 됐습니다. 그래서 셀트리온이 좀 하락폭이 컸고요.
그 외에도 대부분 다 하락세가 컸습니다. 보면 금융주 쪽도 1%가 다 넘었고요. 현대차도 거의 2% 가까이 이렇게 빠졌고요. 조금 그래도 선방을 했던 게 2차전지 쪽이 그래도 오늘은 플러스가 난 것들이 좀 보입니다. 에너지솔루션이 0.7% 이렇게 올랐고요. 포스코홀딩스나 삼성 SDI도 그렇게 하락폭이 크지는 않았습니다. 네, 그리고 네이버 카카오가 조금 플러스 나는 이 정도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나라 지수가 참 급하게 많이 조정을 받아가지고 조금 우려는 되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 좀 걱정스러운 거는 이런 가치 지표로 봤을 때 지금 국내 증시가 좀 상당히 안 좋기는 합니다. 워낙 그 작년에 이제 실적이 워낙 안 좋았기 때문에 특히 코스닥이 상당히 좀 우려스러운데요. 코스닥 PER이 지금 100이 넘습니다. 네. 이게 지수의 인덱스의 PER이 100이 넘는 거는 참, 와, 이런 것도 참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원래 이렇게 좀 소형주 지수들이 PER이 높기는 하거든요. 미국 같은 경우도 보면 러셀 2000 지수가 PER이 27씩 되긴 합니다. 그래도 좀 이해가 안 가죠. 지금 코스닥이 100이 넘는다는 거는 좀 심각합니다. 특히 PBR도 보면 1.98이거든요. 이게 코스피 지수랑도 상당히 괴리가 있습니다. 지금 코스피는 PBR이 0.94인데 코스닥은 지금 거의 코스피의 2배 이상 지금 고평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코스닥을 지금 받치고 있는 주체는 개인들입니다. 그래서 개인들이 워낙 코스닥을 투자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받치고 있거든요. 근데 펀더멘탈이 굉장히 약하다는 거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지금 공매도가 금지되어 있는 상황이라 가지고 코스닥이 상당히 지금 왜곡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시장이 정상화된다고 했을 때 코스닥이 굉장히 크게 빠지지 않을까, 네, 그런 지금 걱정이 좀 있습니다. 네. 반면에 뭐 코스피는 코스닥보다는 훨씬 나은 상황이고요. PBR 기준으로 0.94는 전혀 뭐 부담이 없죠. 그래서 코스피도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 코스피는 저평가되어 있는 그런 영역이라고 볼 수 있고요. 다만 코스피도 마냥 저평가라고는 할 수가 없는 게 PER로 보면 또 그렇지 않습니다. PER이 보면 19가 되거든요. 그래서 코스피의 평균 사실 PER이 거의 한 11 수준을 왔다 갔다 하는데 지금 19라는 거는 굉장히 높은 PER 수준이고요. 이거는 뭐 코스피가 고평가됐기보다는 PBR 기준으로 보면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익이 많이 떨어졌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코스피 기업들의 이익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는 지난 1년이었기 때문에 앞으로 1년은 이 떨어진 이익률을 얼마나 회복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주식시장이 올라올 수 있을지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뭐 이런 좀 가치 지표로 봤을 때도 참 한국 증시는 어려운 그런 상황인 것 같고요. 미국 쪽을 보면 사실 미국 쪽이 좋아 보입니다. S&P 같은 경우 지금 21배고요. 포워드도 21배. 그 나스닥 같은 경우는 현재 30배, 그리고 포워드 28배고요. 다우존스는 과거 27배, 그리고 포워드는 20배 수준이어가지고 미국 증시가 항상 이렇게 좀 PER이 고평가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장이라는 걸 고려하면 우리보다는 좀 나은 그런 상황으로 보이고요. 지금 지수 자체도 미국 증시가 계속해서 훨씬 좋았는데 이 흐름이 좀 깨지기를 바랬는데 여전히 뭐 24년도 지금 미국이 좋지 않을까 그런 흐름으로 가고 있거든요. 새해 첫 그리고 뭐 5거래일까지의 이제 흐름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일단은 코스피는 올해 시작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지금 1월 달에 3거래일이 벌써 크게 좀 하락을 하는 그런 수준이 됐고요. 과연 이게 내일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까지 돌릴 수 있을지 좀 의문이 가거든요. 그래서 코스피가 계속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그래도 정부에서 이제 조금 의지는 보였잖아요. 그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를 위해서 이제 말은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좋은 이런 제도 개선이 나오기를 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뭐 말씀드리지만은 그 중복상장이랑 주주환원 문제, 그 근본이 해결이 되면 일본 증시나 이런 데처럼 굉장히 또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사실은 최근 몇 년간 봤을 때 일본 증시의 변화가 정말 부러운 그런 수준인데요. 니케이 같은 경우 예전에 이제 아베가 처음 집권했을 때 막 7,000, 8,000 이런 수준이었거든요. 그러던 지수가 지금 33,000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선진 주식 시장 제도가 잘 정착이 되면 코스피도 10,000 이상으로 이렇게 갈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2,500밖에 안 되는 그런 코스피지만은 언젠가 우리나라 시장도 좀 선진 시장이 돼가지고 코스피가 10,000 단위가 넘어가는 그런 날을 좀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시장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